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아지입니다. 혹시 무선 청소기나 차량용 청소기 구입을 고민해 보신 적 있나요? 요즘은 유선 청소기보다는 로봇 청소기나 무선 청소기가 대세인 듯해요. 저는 직접 청소하는 것이 싫어서 메인 청소기로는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심 삶의 질이 좀 높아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무선 청소기와 차량용 청소기에 대해서 궁금하게 됐습니다. 무선 청소기를 검색하고 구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아보고 테스트해본 몇 가지를 공유 드릴까 합니다. 사실 전에 차량용 핸디 청소기를 몇 개 구입을 해서 사용해봤는데 흡입력이 좋지 못해서 만족스럽지는 못했습니다. 제품을 언박싱 해보고 직접 보면서 무선 청소기 구매를 위해서 알아두어야 할 세 가지 포인트를 기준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기 본체가 있고요. 벽에다 걸 수 있는 이런 거치대가 하나 있고, 그리고 수리 키트 이런 거 드라이버 같은 게 있고, 보조 브러쉬가 하나 들어가 있고, 메인 브러쉬가 들어 있습니다. 메인 브러쉬는 한국 실정에 맞게 롤러 형태가 하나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카펫 같은 거 청소할 때 들어가는 이런 롤러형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물걸레 키트가 있어서 쉽게 탈착이 가능한 부분하고, 차량용이나 아니면 구석 같은 데를 쓸 수 있는 이런 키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지지대가 하나 있고요. 충전 케이블, 설명서하고 제품 매뉴얼, 그리고 간단한 뭐 구성품 리스트, 그리고 퀵 사용 키트는 전부 다 한글화가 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쿠팡에서 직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의 품질 보증이 되어 있고 삼 개월 이내 제품 문제 발생 시 새 제품으로 즉시 교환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우선 제품을 한번 본다라고 하면 전원에 삼 단계의 전원 표시등이 있고 전원 버튼하고, 그리고 파워는 슈퍼 파워하고 오토하고 에코가 있어요. 오토로 놓게 되면 먼지 사용량에 따라서 이게 모터 회전수를 자동으로 변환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max로 놨을 때 사용시간은 십이 분 정도가 되고요. 이런 에코나 오토로 놨을 경우에 대략 한 사십이 분의 사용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다른 핸디형 청소기랑 똑같이 손목 부분에 이제 모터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모터는 사백십오 와트가 되고 흡입력 같은 경우에는 이만 육천 파스칼, 그리고 어, 백이십 에어와트의 흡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이한 건 배터리가, 어, 삼성 배터리가 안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이천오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서 뭐 흔히 차이슨으로 유명한 디베아가 있잖아요. 디베아 같은 경우에 중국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 안전하게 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빼는 방법은 간단하게 탈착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걸 그냥 잡아 당기면 간단하게 먼지통을 비워서 세척이 가능하고요. 이 헤파 안에 있는 필터도 물 세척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다시 낄 때는 이런 식으로 끼우면 체결이 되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가격이, 어, 얘 같은 경우에 십칠만 구천 원인데 쿠팡에서 십오만 구천 원에 행사를 한다라고 합니다. 뭐 더불어서 삼만 원 상당의 마사지건까지 둔다라고 하니까 실제 구입 가격이 한 십삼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청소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청소기를 고르기 위해서 세 가지 정도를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사용 목적에 따른 흡입력을 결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어, 사용시간, 평형별 청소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이게 메인으로 쓸 건지 보조제로 쓸 건지에 대한 것들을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제 체감하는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느냐에 대한 부분도 중요한 것 같은데, 제가 시장에서 제일 많이 이렇게 검색이 되는 무선 청소기를 네 가지를 비교 구분으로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다이슨의 브이 일레븐 컴플리트 프로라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엘지 코드제로 에이 나인 에스, 삼성제트 브이 이십 같은 경우에는 브이에스 이십 같은 경우에는 흡입력이 한 이백이십 정도에서 이백 정도 에어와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백이십 에어와트, 가성비로 유명한 차이슨의 디베아 엑스 삼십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파스칼만 나와요. 이만 오천 파스칼, 얘 같은 경우에 이만 육천 파스칼인데 걔가 백십 정도의 에어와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어, 가격은 보면 어, 프리미엄 제품군은 백만 원이 대략 넘어가요. 이게 다이슨 같은 경우는 백, 백 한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코드제로도 백만이 넘고, 삼성제트는 한 팔십만 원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차이슨 디베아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십이만 구천 원인데 얘는 십칠만 구천 원이 됩니다. 사용시간은 얘는 max로 놨을 때는 십이 분에서 사십이 분 정도, 십이 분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에코 모드로 놓으면 사십이 분 정도가 됩니다. 디베아는 어, max는 팔 분, 그리고 뭐 이십 분하고 오십 분의 그런 사용시간을 가져가게 되고요. 삼성제트나 뭐 엘지 코드제로, 다이슨도 max로 놓으면 한 육 분에서 십 분 사이가 되는 것 같아요. 소비 전력은 모터의 그런 와트수를 말하는데요. 어, 소비 전력이 다이슨은 오백사십오, 엘지 코드제로는 오백구십, 삼성제트는 오백오십입니다. 차이슨 디비 같은 경우에는 사백이고 퍼피유 T12 같은 경우에는 사백이십오 와트 정도가 됩니다. 모터 회전수가 높으면 흡입력이 올라가지만 모터 회전수 자체가 흡입력을 말하는 거는 아니에요. 이, 이게 흡입력을 표시할 때 브랜드마다 여러 가지를 사용하는데 에어와트랑 와트랑 파스칼로 표시를 합니다. 에어와트 경우, 에어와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 흡입력을 말하고요. 와트는 모터의 힘, 소비 전력을 말하고 파스칼은 일 제곱미터당 일 뉴턴의 힘이 작용할 때 생기는 압력이에요. 그래서 실제 청소기 흡입력을 비교할 때는 에어와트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선 청소기의 흡입력도 유선 청소기처럼 요즘은 프리미엄구는 이백 에어와트가 나오긴 하죠. 파워가 세질수록 작동시간은 급격하게 내려가니까 최대 사용량을 기재한 사용시간은 감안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대략 작동시간은 약 한 오십에서 육십 분 정도로 표기가 되는데 최대 세기에서는 보통 십 분 정도입니다. 어, 그럼 중간이나 최소 모터로 청소가 안 되냐? 그거는 아닌데요. 흡입력에 대한 정리를 좀 해봤어요. 우리나라는 대부분 아파트 주거 형태가 좀 주가 되잖아요. 마룻바닥이 많은데 일반적인 바닥 청소라고 하면 어, 팔십 에어와트 정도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카페트나 차량용 매트 이물질을 빨아들이는 데는 백이십 에어와트 정도가 돼야 되고요. 요 도표를 보시게 되면 삼십에서 오십 에어와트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먼지, 머리카락 정도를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 에어와트는 미세먼지, 머리카락, 그리고 오십 에어와트는 쌀알이나 뭐 모래 같은 거를 빨아들일 수 있어요. 바닥 같은 경우에. 그리고 육십에서 팔십은 일반 바닥 청소, 그리고 구십에서 백십은 모서리나 틈새 먼지 청소를 할 수가 있고, 백이십 이상은 자동차의 카페트 같은 것들을 청소할 때 필요합니다. 참고로 유선 청소기의 흡입력이 보통 한 이백 에어와트가 되거든요. 프리미엄 그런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이백 에어와트가 되죠. 얘도 한 백사십 정도가 되는데 그게 max로 놓으면은 시간이 뭐 한 십 분 내외로 작동이 되니까 그거는 감안해서 자기의 그 청소 상태, 먼지 상태에 따라서 어, 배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 면적에 따른 청소 시간은 한 평에 한 일 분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평이면 사십 분, 그리고 저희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한 오십 평인데 오십 평이니까 오십 분 정도의 청소 능력을 가지는 걸로 가져가야 돼요. 무선 청소기는 대략 한 이십에서 이십오 분 정도 청소를 하면 흡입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 평대 이상은 무선 청소기나 유선을 메인으로 사용을 하시고 무선 청소기는 보조제로 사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 면적에 따른 청소 시간을 좀 정리를 해봤어요. 사용 면적은 열 평 이하의 원룸 같은 경우에 오에서 한 팔 분 정도면 되는 것 같고, 이십 평대는 이십에서 삼십 분, 삼십 평대는 삼십에서 삼십육 분, 사십 평대는 사십 분 이상입니다. 티디 십이 같은 경우에는 자동 먼지 감지 센서 모드가 있어서 스스로 먼지양을 감지해가지고 흡입 파워를 조절을 합니다. 이는 어, 타 제품하고는 좀 차별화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체감 무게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조사의 청소기 무게는 보통 본체하고 스틱 헤드를 결합한 무게로 보는데요. 일 점 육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실제 사용 시에는 헤드가 바닥에 밀착돼서 무게가 분산되기 때문에 손목에 걸리는 무게의 체감은 좀 다른데, 청소기의 각도가 사용자의 키에 따라서 이렇게 바닥의 각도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어, 무거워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놓으면 무게감이 덜한데 이게 수평으로 될수록 얘가 더 힘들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게면에서 티디 십이가 제일 가벼운 일 점 육 킬로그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타 부분은 이제 헤파 등급이에요. 헤파 등급은 청소기는 공기랑 먼지를 빨아들여서, 그리고 어, 집진통에 공, 그 먼지가 들어가고 공기는 다시 나오게 되는 그런 구조인데, 이때 먼지를 걸러주는 게 필터고 초미세먼지 입자를 거르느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왼쪽에 보면 이게 필터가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게 헤파 등급이 에이치 십이하고 에이치 텐 두 개의 그런 헤파 필터가 걸러준다고 하니까, 근데 사실 다른 제품들도 대략 헤파 필터 등급이 다 들어가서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뭐 이게 더 좋다 나쁘다 뭐 이런 부분들은 아닌 것 같고요. 소음도 대부분 무선 청소기의 소음이 팔십 데시벨 정도가 됩니다. 흡입력에 따라서 뭐 팔십에서 구십오 데시벨까지 가게 되는데, 얘 테스트 해보니까 데시벨이 한 칠십팔 정도, 대략 한 팔십 데시벨 정도가 나옵니다. 결론은 흡입력이 세면 사용시간이 줄어들고 본인의 사용 면적하고 사용 용도에 따라서 흡입력을 조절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프리미엄으로 유명한 삼 개사 제품은 대략 한 백만 원, 그리고 가성비로 유명한 차이슨 디베아가 한 이십삼만 원 정도가 되는데, 얘가 한 십칠만 원 정도니까 차이슨의 디베아보다는 얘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차량의 자동차 매트 청소, 제가 사실 그게 제일 궁금했거든요. 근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코인 손세차장에서 흡입력 수준 정도는 보여주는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그거는 슈퍼파워로 놨을 때 그 자동차 코인 청소기의 청소기 능력을 보여주게 되는데, 얘 동작 시간이 십이 분이라서 뭐 차량을 두 대 청소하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 잘 배분해서 쓰시면 될 것 같은, 어, 생각입니다. 가격과 흡입력, 사용 응용에 따른 정리되는 내용을 좀 해봤는데 본인에 맞는 청소기를 좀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나는 이게 메인은 유선이나 아니면 로봇 청소기를 쓰고 있는데 그 스팟 청소를 하게 하는데 그냥 이런 게 좀 필요하다. 그리고 아, 나는 차량 청소기에 대해서 만족을 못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호루라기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 많이 있잖아요. 그거 진심 잘 안 빨아들이게 되는데 얘는 사놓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가격도 이번 프로모션으로 치면 한 십삼만 원대에 구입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저는 하나 구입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고요. 실제 마룻바닥에 뭐 애들이 크레파스로 그려놓은 거 아니면 음식물 찌꺼기 뭐 이런 거 흘렸을 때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 자국 같은 거 떨어뜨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거 물청소가 어느 정도 잘 되는지, 쌀알이나 콩 같은 거 떨어뜨리는 게 실제 어느 정도 흡입이 잘 되는지 하고 차량에서 어느 정도 흡입력을 가져가는지 직접 테스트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